Car Patrol.
와, 오늘 호수 근처는 참 더운 날이네요. 어? 저게 누구일까요? 안녕하세요, 바비. 무슨 일이에요? 호수가 말라가고 있어서 걱정된다고요? 괜찮을 거예요. 다시 비가 오겠죠. 어? 이 소리는 무엇일까요? 어? 호수 수위가 내려가고 있어요. Oh no! 바비? 어떻게 하죠? 봐요, 수지예요.
Oh. Mm. Mm. Mm-hmm.
좋은 생각이에요, 수지. Car Patrol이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
Mm-hmm.
Hopping hoppa.
안녕하세요, Car Patrol. 일광욕을 방해해서 미안해요. 하지만 보트 바비를 도와줘야겠어요. 호수에 떠 있었는데 갑자기 호수물이 다 없어졌어요. 그래서 진흙으로 가라앉게 돼서 꼼짝 못하고 있어요. 도와줄 수 있겠어요?
Mm-hmm.
Car Patrol이 도착했어요.
Ah.
Mabini mo ba ba ba?
고마워요, 수지. 이제 Car Patrol에게 맡기죠.
Mm-hmm.
자, Car Patrol. 어떻게 된 건지 아이디어가 있나요?
Mm-hmm. Ba-di-ba-ba-ba-ba-ba.
매트는 누군가가 물을 다 빼낸 거라고 생각하네요.
Baba.
프랭크에게 아이디어가 있나 봐요.
잘했어요, 프랭크. 호수가 다시 채워지네요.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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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보도 바비부 보 보로
Ba ba.
헥터와 매트는 누군가가 호수물을 다 빼낸 거라고 생각해요. 혹시 의심스럽게 보이는 게 있나요, 헥터?
보 보도 바
호수에서 반대쪽으로 누가 운전하고 있다고요?
오. Yay! Go go! 하나 바라바 바바.
매트가 벤에게 쫓아갈 거래요.
Oh? Huh? Oh. Ba ba ba. Oh, da abusa ko.
벤은 농작물을 위한 물이 필요해서 호수물을 빼낸 거래요. 하지만 호수가 다 마르게 할 만큼 물을 빼낸 건지는 정말 몰랐다네요.
Hmm. Ah.
잘하고 있어요, 프랭크. 거의 끝났어요.
Ba.
예! Bobby는 다시 뜰 수 있게 됐어요.
Oh. Oh. Oh.
Why?
Da. Bumpara, bidabada dada.
벤은 호수 물을 빼내서 미안하대요.
Oh. <laughs> Oh.
많이 수고했어요, Car Patrol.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Yay!
Car Patrol. 안녕하세요, 릴리. 안녕하세요, 베이비 캐리. 운전대회에서 베이비 릴리의 레이싱을 보고 있군요. 와, 베이비 릴리가 이겼어요. 정말 잘했어요, 베이비 릴리. 최고 점수랑 큰 트로피를 받았네요. Oh no! 트로피가 사라졌어요. 울지 말아요, 베이비 릴리. Car Patrol을 불러서 누가 트로피를 훔쳐갔는지 알아보죠.
여러분, 문제가 생겼어요. 베이비 릴리가 운전 대회에서 이겼는데 누군가가 트로피를 훔쳐갔어요. 도와줄 수 있나요? 좋아요. 그럼 출발! 사라진 트로피의 미스터리를 해결하기 위해 Car Patrol이 도착했어요. 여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봐야겠어요.
P pa pa pa.
어디 보죠? 모두가 경기 전에 트로피를 봤었죠?
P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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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 P p pa pa.
누가 마지막으로 봤었나요? 베이비 캐리요? 하지만 베이비 캐리는 트로피를 가져갈 이유가 없는데요. 헥터. 헥터는 학교 주변을 날라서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메모인가요? 내가 트로피를 가져갔어. 케이스를 만들었어. 베이비 릴리에게 먹혀줄 거야. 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요. 어우, 이런. 베이비 릴리를 위협하는 메모 같네요. 어서 매트와 프랭크에게 보여줘야겠어요. 봐요. 타이어 자국이에요. 그리고 이 하얀 가루는 무엇일까요? 밀가루인가요?
Uh-uh.
정말 누군가가 베이비 릴리를 위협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맷?
Huh?
Ha.
네, 베이비 릴리가 관련되어 있지만 다 오해라고요?
Uh-uh.
어우, 베이비 캐리예요. 그리고 트로피를 가지고 있었고요. 메모를 남겨놓은 건 알지만 정말 이상했어요. 내가 트로피를 가져갔어. 케이스를 만들었어. 베이비 릴리에게 먹혀줄 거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오, 케이스가 아니라 케이크였군요. 케이크를 만들었어. 베이비 릴리에게 먹혀줄 거야. 이제 다 이해되네요. 트로피처럼 생긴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트로피를 가지고 갔었던 거예요. 미스테리를 풀었어요, 여러분.
Ba ba ba.
도와줘서 고마워요, Car Patrol. 축하해요, 베이비 릴리. 이제 트로피를 2개 갖게 됐네요.
Ha.
우리 함께 케이크 먹죠. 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Mm.
안녕하세요, 아기들. 해변에서 놀기 참 좋은 날이에요. 우, 모래성을 만들고 있네요. 아우, 좋은 생각이에요. 젖은 모래를 이용하면 정말 안정적인 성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어? 타이어가 어떻게 된 거예요? 걱정하지 마요, 베이비 탐. 빨리 고쳐줄 수 있을 거예요. 자, 베이비 엠버가 Car Patrol을 불러줄 수 있어요? 여러분, 베이비 탐이 부러진 병을 밟아서 타이어가 터졌어요. 도와줄 수 있어요?
Uh-uh.
좋아요. 그럼 출발!
서둘러줘요. Car Patrol이 도와주러 도착했어요, 베이비 톰. 프랭크가 맞아요, 아기들. 걱정하지 말아요. Car Patrol이 도와줄 수 있어요. 자, 어떻게 된 걸까요, Car Patrol? 아, 확실히 부러진 병을 밟았어요, 베이비 톰. 잠깐만요. 매트가 도울 수 있는 분을 데리고 올게요. 엠버, Car Patrol이 엠버의 도움이 필요해요. 해변에 다친 차가 있어요. 빨리 와줘서 고마워요, 엠버. 베이비 탐의 타이어가 터졌어요. 도와줄 수 있어요? 자, 이제 괜찮죠, 베이비 탐?
Ah.
어어, 봐요, 여러분. 우리 해변에 쓰레기가 이렇게 뿌려져 있어요. 누가 그런 걸까요?
Hmm. Ma bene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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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ne ba.
좋은 생각이에요. 헥터가 더 잘 볼 수 있을 거예요.
잠깐만요. 저기에 있는 차가 누구죠? 쓰레기차 게리인가요? 아하, 미스테리가 풀렸어요. 게리를 잡아줘요, Car Patrol. 우와, 정말 빨라요. 게리가 멈추지 않고 있어요. 어떻게 하죠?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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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와우, <laughs> 게리를 깜짝 놀란 것 같아요. 좋았어요, 프랭크. 게리, 우리 해변에다 쓰레기를 뿌리면서 운전하고 있었어요. 네? 아침부터 해변을 청소하고 있었다고요? 하지만 봐요. 괜찮아요, 게리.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었던 거 알아요.
Ma bini ma ba ba ne ba ba.
매트가 맞아요. 조금만 더 조심하면 돼요. 그리고 걱정하지 마요. 우리가 다 함께 청소 도와줄게요. 참 좋은 팀워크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 해변이 참 깨끗해 보이는데요. 아, 참 친절한 생각이에요, 게리. 자, 우리 모래성을 만들어 볼까요? 잘 있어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자동차 패트롤. 안녕하세요, 케이리 아기, 엠버 아기. 햇빛을 받으면서 재미있게 놀고 있네요. 어떡해요?
네, 케이리 아기. 철도를 넘어가서 공을 가지고 오고 싶다고요? 조심하도록 해요. 왜 그래요? 바퀴가 걸렸어요? 어떻게 하죠? 엠버 아기의 생각은 자동차 patrol을 부르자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걱정하지 마요, 케이리 아기. 빨리 돌아올게요. 여러분, 지금 당장 도움이 필요해요.
Huh?
케이리 아기가 철도에 걸려 움직이지 못하고 있어요.
Huh?
지금 와서 빨리 도와줄 수 있어요?
Uh-uh.
좋아요. 그럼 출발! 먼저 어떻게 할 거죠?
Ma bene ba bo bo.
하늘로 날아가서 기차가 오고 있나 본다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Uh-huh.
저기 있네요. 지금 자동차 patrol이 오고 있어요. 어떻게 해요? 기차 트로이가 오고 있어요. 빨리 트로이를 멈춰야 돼요. 기차 트로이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요.
Huh?
어떻게 하죠?
Ma bene ma ba ba.
아, 스피드 부스터 이용으로 트로이에게 쫓아가서 멈추게 할 거라고요.
Uh-uh.
좋은 계획이에요, 맷. 그럼 서둘러요.
트로이가 듣지 못해요, 맷.
Huh?
다시 해봐요.
Uh-uh.
멈춰요. 케이리 아기가 철도에 걸려 있어요. 휴, 큰일 날 뻔했어요. 케이리 아기를 철도에서 풀려줘야 해요. 아이디어가 있어요? 철도에서 끌어서 나오게 해준다고요, 프랭크? 좋은 생각이에요. 좋아요, 프랭크. 열심히 끌어봐요. 힘내요, 프랭크. 잘했어요. 이제 트로이는 갈 수 있게 됐어요. 네, 엠버 아기. 아, 공이 아직도 저쪽에 있다고요? 임무가 하나 더 생긴 것 같네요, 자동차 패트롤. 많이 수고했어요, 자동차 패트롤. 그리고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